여러분, 혹시 이런 말 들어보셨나요? 며느리 눈치 보는 시어머니는 봤어도 시어머니 눈치 보는 며느리는 못 봤다. 안타깝지만 지금 이 순간에도 수많은 부모님들이 자식이니까 괜찮겠지, 우린 가족이니까 라는 생각으로 자녀 집에 너무 자주 방문하고 있어요. 그런데 그게 진짜 괜찮은 걸까요? 혹시 우리도 모르게 자식의 가정에 금 가게 만드는 위험한 행동을 하고 있는 건 아닐까요? 오늘은 조금 뜨끔할 수도 있고 조금 서운할 수도 있는 이야기지만 정말 꼭 필요한 이야기입니다. 자녀 집에 자주 찾아가면 안 되는 이유, 부모님의 입장에서 10가지를 차근차근, 하지만 뼈 때리게 설명해 드릴게요. 마지막까지 보시면 이제 어떻게 해야 할지에 대한 정확한 기준도 생기실 거예요. 자, 그럼 시작합니다. 첫 번째, 자녀의 진짜 독립을 방해하게 됩니다. 자식이 결혼을 했다는 건 단순히 혼인신고를 하고 예식을 올렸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그건 바로 이제 스스로 선택하고 책임지는 어른이 되었다는 선언이에요. 그리고 그 선언 이후에는 삶의 모든 부분을 본인의 기준과 방법대로 직접 경험하며 쌓아가야 합니다. 그런데 부모님이 너무 자주 찾아오면 자녀는 스스로 생각하고 결정할 기회를 놓치게 됩니다. 엄마가 해주니까, 아빠가 다 챙기니까 내가 안 해도 되겠네라는 무의식이 생겨요. 처음엔 편하지만 나중엔 문제가 됩니다. 정서적으로도 늘 부모에게 의지하는 상태가 반복되면 성인으로서의 자존감이 낮아질 수밖에 없어요. 특히 요즘은 자기결정권과 자기효능감이 중요시되는 시대입니다. 그걸 키우지 못하면 작은 위기에도 쉽게 무너질 수 있어요. 그리고 중요한 건 이런 간섭이 반복될수록 자녀는 속으로 내 삶을 내가 살 수 없구나라는 억압감을 느끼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부모와의 거리도 멀어지고 대화도 점점 줄어들죠. 부모님은 도와주려는 마음이었는데 자녀는 믿지 못하는구나라고 느낄 수 있는 거예요. 실제로 가족 심리 전문가들도 말합니다. 자녀의 성장은 부모의 거리 두기에서 시작된다고요. 진짜 독립은 외적으로 나가 사는 것이 아니라 내면에서부터 책임감 있게 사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 자녀가 진짜 잘 살길 바란다면 자주 도와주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해보게끔 기회를 주는 것이 진짜 사랑입니다. 때로는 보고 싶어도 참고, 말해주고 싶어도 꾹 참고, 묵묵히 뒤에서 바라봐주는 그 자세, 그게 바로 부모로서의 성숙함이고 자녀가 진정한 어른으로 서는 길입니다. 두 번째, 자녀의 배우자에게 부담을 줄 수 있어요. 부모님들, 혹시 이런 말 들어보셨나요? 우리 애는 괜찮다는데 왜 며느리는 불편해하지? 사위가 너무 예의 없네. 내가 왔다는데 반가워하지도 않고. 이 말 속에는 아주 중요한 오해가 숨어 있습니다. 바로 자식은 내 자식이니까 괜찮다는 믿음, 그리고 자식 배우자도 내 가족이니까 똑같겠지라는 착각이에요. 하지만 현실은 다릅니다. 자식은 나와 20년 이상을 함께한 혈연이고 그 속에서 자란 말투, 습관, 문화가 익숙하죠. 그러나 며느리나 사위는 그 모든 것이 생소한 사람입니다. 사랑해서 결혼했을 뿐이지 부모님의 모든 존재까지 한꺼번에 사랑한 건 아니에요. 자주 찾아오면 처음엔 예의를 지키지만 속으론 스트레스가 쌓입니다. 오늘도 집 치워야 해. 식사 준비는 어쩌지, 말 한마디 잘못하면 오해받을까봐 조심해야지. 이렇게 긴장한 채 부모님을 맞이하는 시간이 주 1회, 주 2회 반복되면 어떻게 될까요? 자녀와의 사이도 멀어집니다. 왜 당신은 부모님 편만 들어? 라는 말이 나오고 부부간의 균열이 생깁니다. 이건 부모님도 원치 않는 결과일 거예요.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배우자가 느끼는 심리적인 경계선 침범입니다. 가정이라는 울타리 안에 부모님이라는 외부 요소가 자주 들어오면 그 집은 더 이상 둘만의 공간이 아니라 누군가가 항상 들락날락하는 공간이 돼요. 그건 프라이버시의 침해일 수 있고 심하면 불안감을 유발하기도 합니다. 심리학에서도 말합니다. 가족 간에도 건강한 거리 두기는 필수라고요. 특히 결혼한 부부에게는 자율적인 가정 운영권을 보장해줘야 가정이 오래갑니다. 그러니까 부모님의 잦은 방문이 사랑의 표현이라고 해도 그 사랑이 압박처럼 느껴지면 자녀 부부는 편안함을 잃게 되는 거예요. 이제는 생각을 바꿔야 합니다. 가끔 만나더라도 반갑고 웃는 얼굴로 부담 없이 대화하고 밥 한 끼 나눌 수 있는 여유 있는 부모가 되셔야 해요. 그래야 며느리도 사위도 우리 부모님이 오시면 좋다라고 진심으로 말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부부 사이의 갈등을 불러올 수 있어요. 부모님, 우리 자녀 결혼시키면서 어떤 마음이셨나요? 잘 살아라, 싸우지 말고 행복하게 살아라, 이 말 한마디에 진심을 담으셨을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너무 자주 찾아감으로써 그 행복에 균열을 내고 있을 수도 있다는 사실 혹시 알고 계셨나요? 생각해 보세요. 딸은 괜찮다지만 사위는 솔직히 불편하고 아들은 당연히 반가워하지만 며느리는 속으로 눈치 보이고 이런 상황 진짜 흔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여기서 끝나지 않아요. 이 불편함은 결국 부부 사이의 갈등으로 번집니다. 처음엔 그냥 넘기지만 반복되면 참기 힘들어져요. 왜 당신 부모님은 예고도 없이 자꾸 와? 내가 뭘 잘못했어? 우리 엄만데 왜 그렇게 예민하게 굴어? 당신은 항상 엄마 편이야. 나는 왜 안 지켜줘? 이런 대화 벌써 많이 들리시죠? 그리고 그 순간부터 자녀는 양쪽 사이에 끼어버립니다. 한쪽은 사랑하는 부모, 다른 한쪽은 함께 사는 인생의 동반자. 이 두 사람 사이에서 자녀는 늘 눈치 보고 스트레스를 받게 됩니다. 더 무서운 건요. 이게 장기전으로 이어지면 부부 간 감정이 점점 식어간다는 거예요. 사소한 말에도 예민해지고 애정보다 의무감으로 사는 관계가 됩니다. 그리고 그렇게 멀어진 부부는 서로의 상처를 돌보지 못하고 결국 감정의 단절로 이어질 수도 있어요. 심리학에서는 이를 삼각 갈등 구조라고 부릅니다. 부모, 자녀, 배우자 사이에 갈등이 생기면 자녀가 감정적으로 소진되면서 부부 간 결속력도 약해지는 거죠. 우리가 바란 건 행복한 가정, 화목한 부부였는데 결과적으로 정반대가 되어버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꼭 기억해 주세요. 부모님의 선의가 때로는 자녀 부부 사이를 흔드는 외부 요인이 될 수 있다는 것. 정말 사랑한다면 부부가 자기들만의 방식으로 문제를 풀고 일상을 쌓아가도록 한 걸음 물러서서 지켜보는 용기. 그게 진짜 지혜로운 부모님의 모습입니다. 네 번째, 자녀에게도 휴식이 필요합니다. 부모님, 요즘 자녀들 얼마나 바쁘게 살고 있는지 아시죠? 아침엔 출근 준비하느라 전쟁이고, 낮엔 회사에서 일에 치이고, 퇴근하면 장도 보고, 집안일하고, 아이 돌보고 정말 스문의 시간이 모자랍니다. 그런데 그런 자녀에게 갑자기 우리 지금 집 근처인데 잠깐 들릴게 혹은 내일 갈게, 점심 해놔라고 말하면 자녀는 어떻게 반응할까요? 표정은 웃고 있지만 속으로는 수백 가지 생각이 들 겁니다. 내일 빨래해야 되는데 청소 못했는데 어쩌지, 반찬 없는데 뭐 해드리지, 몸이 너무 피곤한데 제대로 응대할 수 있을까? 사랑하는 부모님이지만 그 순간만큼은 마음보다 몸이 힘들다는 생각이 앞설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이런 방문이 자주 반복되면 자녀는 자신만의 쉼터인 집에서도 긴장하게 되고 진짜 쉬지 못하는 상태가 돼요. 이건 단순한 피곤함이 아닙니다. 심리적인 압박이에요. 심리학자들은 말합니다. 현대인에게 혼자 있는 시간, 무의미한 여유 시간이 얼마나 중요한지 아시나요? 이런 시간이 있어야 스트레스가 풀리고 정신건강이 유지된다고 해요. 그런데 부모님의 잦은 방문은 그 쉼의 시간을 뺏어가는 행위가 될 수 있어요. 의도는 사랑인데 결과는 스트레스인 셈이죠. 부모님은 단지 얼굴 보러 온 건데 자녀는 쉬지 못하고 오히려 더 피로해지고 그렇게 되면 다음 방문이 반갑지 않게 느껴집니다. 우리가 바라는 건 우리 부모님 오시면 기분 좋아라는 말이지 또 오셨어, 언제 가시려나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정말 보고 싶어도 정말 도와주고 싶어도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자녀가 휴식을 취하고 에너지를 채우면 그 다음엔 더 반갑고 따뜻하게 부모님을 맞이할 수 있습니다. 기다림은 때로 관계를 더욱 깊게 만들어주는 가장 현명한 사랑의 방식이에요. 다섯 번째, 자녀의 생활 리듬을 흐트러뜨릴 수 있습니다. 부모님, 요즘 젊은 부부들은요, 진짜 루틴 하나에 하루가 좌우됩니다. 아침에 아이가 언제 깨고, 밥은 몇 시에 먹고, 낮잠 시간은 몇 시고, 청소는 언제 하고 하루하루가 마치 스케줄표처럼 짜여 있어요. 왜 이렇게 사냐고요?
안 그러면 하루가 무너져버리기 때문입니다. 특히 아이를 키우는 집은 더 심해요. 한번 흐트러지면 아이가 울고 밤에 안 자고 부모도 함께 잠 못 자고 그 여파는 며칠씩 이어질 수 있어요. 그런데 부모님이 우린 그냥 얼굴 보러 온 거야 하면서 예고 없이 방문하시거나 너무 오랜 시간 머물다 가시면 그 일상 리듬은 깨져버립니다. 점심시간 지나고 아이는 피곤해서 칭얼대고 자녀는 멀리서 들리는 부모님 대화에 신경 쓰고 심지어는 이 시간에 TV 크게 트시면 아이가 깰 수도 있어요라고 말 못하고 마음만 졸이기도 해요. 그렇다고 대놓고 오지 마세요라고 말할 수 있는 자녀는 거의 없습니다. 왜냐면 죄송하거든요. 마음은 반가운데 현실은 너무 힘들거든요. 이럴 땐 부모님도 생각해 보셔야 해요. 내가 지금 가는 게 이 집의 리듬을 깨뜨리는 건 아닐까? 혹시 내가 잠깐 들렀다가 이 집의 하루를 꼬이게 만드는 건 아닐까? 작은 방문이지만 그 여파는 클 수 있어요. 특히 요즘 부부는 조용한 집, 루틴 있는 하루에서 심리적 안정감을 얻습니다. 그게 깨지면 서로에게 짜증내고 그 스트레스가 부모님과의 관계에도 서서히 영향을 주게 되죠. 사랑하는 마음이 있다면 그 집의 흐름도 존중해 주세요. 너희 편한 시간 있을 때 엄마 아빠가 천천히 갈게이 한마디가 자녀에게는 얼마나 큰 배려인지 그 말 한 줄에 부모의 품격이 담깁니다. 정해진 일정 안에서 서로가 편할 때 만나는 것이 가장 따뜻한 가족의 방식이 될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 부모 자신도 피곤하고 지칠 수 있습니다. 부모님, 한번 솔직하게 생각해 보세요. 자녀 집에 다녀오신 날, 몸이 좀 무겁진 않으셨어요? 오랜만에 손주 본다고, 딸이나 며느리 도와준다고 온종일 움직이시느라 집에 오면 파스 붙이고 누우셨던 적 분명 있으시죠? 우리는 종종 자식 집 가면 나는 손님이 아니라 도와주는 사람이지라고 생각합니다. 밥하고 청소하고 애 보고 설거지하고 그리고 그걸 당연하게 여기시죠. 하지만 그게 바로 지금의 부모님 건강을 갉아먹고 있는 원인일 수 있어요. 나이 들수록 체력은 예전 같지 않잖아요. 허리도 아프고 무릎도 시큰시큰하고 밤잠도 예전만큼 푹 자지 못하는데 그 몸으로 먼 거리 이동하고 자식 집에서 하루 종일 긴장하고 움직이다 보면 몸이 축 나고 다음 날까지 피로가 가시지 않아요. 게다가 마음도 편치 않습니다. 아무리 우리 집이나 다름없다고 해도 자녀 집에 가면 신경 쓸 게 많잖아요. 혹시 내가 불편하게 하진 않았을까? 며느리가 불만은 없었을까? 사위가 피곤해 보이진 않았나? 이런저런 생각에 몸도 마음도 다 쓰시고 오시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모님은 자주 가세요. 왜?
그래도 내가 도와줘야 하니까, 안 보면 보고 싶으니까. 하지만 여기서 정말 중요한 사실 하나, 자식은 도움보다 건강한 부모님을 더 원한다는 것. 진짜로 자식이 감사하게 느끼는 건요, 부모님이 자신을 잘 챙기고 몸도 마음도 건강하게 계시는 모습이에요. 자식 집에 자주 가는 대신 가끔 만나더라도 활기차고 여유 있게 함께 웃으며 이야기 나눌 수 있는 그런 모습이 훨씬 오래 기억에 남고 더 반갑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부모님 인생도 중요해요. 자녀 다 키워놓고 이제는 나의 시간을 즐길 권리도 충분히 있으시잖아요. 친구 만나시고 취미 생활도 해보시고 혼자만의 여유도 누리셔야죠. 그게 바로 성숙한 부모의 삶이자 내려놓을 줄 아는 지혜입니다. 자녀 집 가는 대신 나를 돌보는 하루. 그게 결국 자녀에게도 가장 큰 선물이 된다는 것 꼭 기억해 주세요. 일곱 번째, 자녀가 부모를 의무로 느끼게 될 수 있습니다. 부모님, 우리 자녀가 정말 바라는 게 뭘까요? 부모님께 잘하고 싶고 마음 편히 모시고 싶고 웃는 얼굴로 인사하고 식사도 같이 하고 싶어 해요. 그런데 현실은 다릅니다. 부모님이 자주 오시게 되면 그 순간부터 자녀는 사랑이 아니라 의무감으로 움직이게 됩니다. 오늘 또 오셨네, 뭐 해드려야지. 청소 안 했는데 눈치 보이네, 내가 좀 피곤하지만 그래도 웃어야지. 이런 감정이 반복되면 자녀는 점점 지치고 부모님 방문이 기다려지는 게 아니라 부담이 됩니다. 무서운 건 이런 감정이 겉으로는 드러나지 않아도 마음속엔 천천히, 그러나 확실히 쌓인다는 점이에요. 그리고 그때부터 자녀는 부모님을 반가워하지 않고 해야 하는 일로 여기게 됩니다. 가족이 의무가 되어버리는 순간 관계는 차갑게 식어갑니다. 부모님의 방문은 따뜻한 이벤트가 되어야지 반복되는 일상 업무가 되면 안 됩니다. 사랑받는 부모가 되고 싶다면 자녀가 먼저 전화 걸고 먼저 보고 싶어 할 수 있는 여백과 공간을 남겨주는 게 중요해요. 조금 멀리 있어도 그리움이 자랄 수 있는 거리에서 마음을 이어주는 게 가장 오래가는 관계를 만들어줍니다. 여덟 번째, 예상치 못한 갈등의 씨앗이 될 수 있습니다. 부모님, 가족끼리니까 서로의 말투나 행동에 익숙하다고 생각하시죠? 하지만 세대가 다르면 같은 말도 받아들이는 방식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예를 들어, 요즘 살 좀 쪘네? 애는 왜 아직 안 낳아? 너는 엄마처럼 안 키우니까 그래, 이런 말 그냥 툭 던진 말인데 며느리나 사위 입장에선 굉장히 불편할 수 있어요. 물론 부모님은 걱정이었고 농담이었지만 그 말 한마디가 자녀 부부에겐 며칠, 심지어 몇 달 동안 마음에 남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상황이 쌓이면 언제부턴가 며느리나 사위는 마음을 닫기 시작하죠. 말은 해도 소통이 안 되고 대화는 점점 줄어들고 결국 최소한의 예의만 남는 관계가 됩니다. 우리가 원한 게 이런 관계는 아니잖아요. 우린 사랑받고 싶었고 같이 웃고 같이 식사하고 손주 안아주며 행복한 시간을 보내고 싶었잖아요. 그렇다면 먼저 우리가 조심해야 합니다. 말 한마디, 행동 하나가 누군가에게는 감정의 폭탄이 될 수 있다는 걸 잊지 마세요. 조금 더 신중하게, 조금 더 부드럽게, 그리고 조금 더 상대의 입장에서 생각해보는 자세. 그게 진짜 가족의 지혜입니다. 아홉 번째, 자녀의 사생활을 침해할 수 있습니다. 부모님, 자녀가 결혼을 했다는 건 이제는 나와는 다른 인생을 꾸려가고 있다는 뜻입니다. 즉, 그들의 공간과 시간, 생각과 생활에 우리가 미처 모르는 영역들이 생겼다는 뜻이에요. 그런데 부모님이 아무 때나 연락하고 예고 없이 방문하고 집에 있는 동안 여기저기 돌아다니며 물건을 보거나 아이를 다그치거나 자녀의 생활 방식에 대해 평가하면 그건 자녀에게 사생활 침해로 다가옵니다. 엄마, 제발 그건 그냥 두세요. 아빠, 그건 우리 방식이에요. 이런 말을 속으로 삼키고 있는 자녀가 많아요. 자녀의 집은 더 이상 부모님의 집 연장이 아닙니다. 그들은 자기만의 규칙, 분위기, 리듬, 방식으로 가정을 꾸려가고 있어요. 거기서 가장 중요한 건 간섭이 없는 공간이라는 안정감입니다. 자주 방문하면서 무의식적으로 이 경계를 넘으면 자녀는 점점 부모님에게 마음을 닫고 문을 닫게 됩니다. 부모님의 사랑은 강하지만 지금 이 시대의 자녀들은 거리 속에서 존중받는 사랑을 원합니다. 가까이 있기보다 멀리서 응원하고 지켜봐 주는 존재. 그게 요즘 자녀들이 진짜 원하는 부모의 모습이에요. 10번째, 보고 싶을 때가 가장 아름답습니다. 마지막으로 부모님, 정말 중요한 이야기 하나만 드릴게요. 사람은요, 아무리 좋은 것도 너무 자주 보면 무뎌집니다. 너무 익숙하면 감사함이 줄고 너무 자주 보면 그리움이 사라져요. 정말 보고 싶을 때 서로 그리워할 때 만나는 게 관계에 가장 따뜻한 감정을 남깁니다. 자녀가 엄마, 이번 주말에 시간 돼요? 아빠, 아이가 할머니, 보고 싶대요. 이렇게 먼저 연락할 수 있는 여유를 주는 것. 그게 가장 따뜻한 부모님의 모습이에요. 너무 자주 보면 고마움보다 피로가 앞설 수 있어요. 하지만 가끔 보면 그 만남 하나하나가 더 소중해지고 그 하루가 오래 기억됩니다. 우리는 평생 부모이지만 자녀도 이제 한 가정의 어른입니다. 진짜 사랑은 내리사랑보다 기다려주는 사랑, 존중하는 사랑입니다. 부모님이 한 발 물러서 계시면 자녀는 언젠가 두 발 먼저 다가올 거예요. 오늘 영상 조금 뼈 때리는 이야기였지만 정말 필요했던 이야기였죠. 자녀의 삶을 진심으로 응원하고 관계를 오래오래 따뜻하게 이어가고 싶다면 한 걸음 뒤에서 바라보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보고 싶어도 참아주고 도와주고 싶어도 기다려주고 말하고 싶어도 믿고 지켜보는 그런 지혜로운 부모님의 모습이 자녀에겐 가장 큰 사랑입니다. 오늘 이 영상이 누군가의 마음을 편안하게 만들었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